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오늘은 <laughs> 금요일은 다육이 궁금한 거 어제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요거는 자꾸들 물어보셔서 제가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자, 웃자라는 거랑 잎장을 당기는 거 어떻게 하는 건지 요런 걸 쉽게 뭐로 비유해 드릴까 고민을 좀 했어요. 그래서 나왔으니 보여드릴게요. 요 친구는 지금 요 부분이 웃자란 거예요. 여기까지는 잘 키우다가 예뻐서 집에 <laughs> 데려갔다가 요만큼 웃자라 버렸어요. 요 줄기가 보이죠? 여기 요런 식도 있고요. 그리고 보다 보면 대부분 잘 자라다가 이렇게 예뻐서 데려가면 요렇게 요 부분 또 매직잼 골드인데요. 여기만 웃자랐어요. 맞죠? 또 있어요. 하나 더. 제가 맨날 좋아하는 <laughs> 석연화. 우리 석연화도 잘 자라다가 여기까지 목대 진짜 좋게 올라왔어요. 잘 올라다 요 부분이 웃자라 버렸어요. 근데 잎장은 지금 예쁘게 잘 당겨져 있죠? 요게 어떤 원리냐면요. 요 부분 줄기는 식물에서 다육이부터 모든 식물에서 줄기는 사람으로 비유하면 키라고 보시면 돼요. 키, 뼈. 우리가 한번 자라면 다시 되돌릴 수 없잖아요. 제가 만약에 사람이 1m, 2m까지 자랐다. 근데 갑자기 나이 들거나 어떻게 노력을 해도 그 사람이 2m까지 큰 사람이 1m까지 작아지는 법은 없잖아요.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자라버리면 끝이에요. 줄기는 한번 성장을 이렇게 해버리면 끝이에요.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아니야, 그래도 나이 먹으면 조금 사람들은 키가 준다던데 라고 하는데, 많이 이렇게 웃자란 부분이 조금은 얘들도 햇볕을 보면서 여기 부분이 목질화가 되면 조금은 줄어들어요. 조금. <laughs> 많이는 안 돼요. 그래서 한번 성장해 버리면 요 친구는 뼈라고 보셔서 한번 성장하면 이렇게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직원이 설명할 때 이 친구는 위로 좀 웃자라는 경향이 조금 있다, 아니면 얘는 정말 심하다, 그래서 물을 최대한 적게 주세요, 적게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게 요런 것 때문이에요. 한번 자라버리면 요거 괜찮은 <laughs> 친구예요. 펀턴 골든금, 패턴 골든금 요런 식으로 창인가? 그래도 자라버리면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계속 웃자람을 조심해라. 왜냐면 웃자라고 난 다음에 이 잎장도 켰는데 요거 예쁘죠? 여기 얼굴 굉장히 지금 <laughs> 햇볕 때문에 돌아가서 가는데 얼굴 굉장히 이뻐져 있어요. 로제트랑. 그래서 자, 이제 잎장이 어떤 거냐면요, 요것도 쉽게 <laughs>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해하기 편하게. 요거는 저희로 치면 몸무게라고 보시면 돼요.
살. 키는 한번 자라면 되돌릴 수 없지만 다 살은 다이어트를 통해서 줄일 수가 있잖아요. 잎장이 많이 길어진 상태는요, 뚱뚱해졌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과식을 했다, 그리고 그래가지고 뚱뚱보가 돼가지고 있어갖고요. 요거 줄이는 방법. 자, 혹한의 다이어트에서 필요한 게 뭘까요? 저희 운동과 절식이죠. <laughs> 끊는 게 아니라 조금씩 적게 먹거나 아니면 음식량을 굉장히 줄이고 운동을 많이 하면 저희가 다시 꿈에도 그리던 홀쭉이가 <laughs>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이런 식으로 요렇게 이쁜 친구들 보여드리면서 할게요. 커진 잎이 크게 크게 변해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만약 잎이 이까지 길어져 있는 친구들 줄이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햇볕이 잘 드는 곳으로 보내세요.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보내고 바람도 잘 통하면 더 좋고요. 햇볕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세요. 그리고 물을 줄이셔야 돼요. 그러면 잎장이 조금씩 조금씩 식물이다 보니까요. 성장 속도는 저희랑 똑같아요. 저희 살찔 때는 순식간에 찌지만 빼는 건 정말 인고의 세월이 필요하죠. <laughs> 다이어트가 유명한 말이잖아요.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그리고 그 다음날 되면 아니야, 오늘까지만 먹고 내일부터. 똑같아요. 이 친구들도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웃자라는 건 순식간이에요. 환경 조건만 맞춰주면 식물은 최대한 잎 면적을 넓혀가지고 햇볕이 받는 부위를 최대한 요만큼에서 요렇게 있다가 쫙 펴서 이만큼 넓히고 싶어요. 그래야 광합성을 많이 해서 축축축축 자라거든요. 저희가 볼 때는 웃자람인데 얘들은 그렇게 크고 싶어요. 그러다가 저렇게 못생겨지거나 저게 똑 부러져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도 크게 자라고 <laughs> 싶어요. 이게 어쩔 수 없나 봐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잎이 있으면 햇볕이 잘 들어온 곳에 놓고 바람 잘 통하고 물 정말 죽지 않는 만큼만 주시면 돼요. 웃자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물을 주시면 안 돼요. 처음에 웃자란 친구들은 완전히 햇볕이 너무 잘 드는데 넣어버리면 웃자란 거는 세포 간격이 넓어가지고 그리고 엽록소가 충분히 갖춰지지 않는 상태에서는 햇볕이 너무 잘 드는 곳에서 너무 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랑 똑같아요. 햇볕이 잘 드는 곳이지만 고강도 운동을 처음에 시작하면 다이어트 하다가 몸이 탈나가고 너무 <laughs> 다이어트 중간에 포기해야 되잖아요. 똑같아요. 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차광이 되어 있는 곳에서 점점점 햇볕이 많은 쪽으로, 조금 햇볕이 적게 드는 데서 점점 점점 햇볕이 많은 곳으로 해서 타지 않는다 확신이 들면 햇볕이 제일 잘 드는 곳에서 두시면서 쫄쫄 굶기세요. 정말 저희랑 똑같아요. 저희 쫄쫄 굶으면서 운동해야 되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laughs> 아, 진짜 이게 되게 슬픈 얘기인데요. 그런 식으로 하면 다시 잎장이 잘 짧아지는데 웃자라는 속도보다는 짧아지는 속도가 굉장히 더딥니다. 이게 세포가 형성이 돼갖고 이만큼 크게 만들었다가 이렇게 줄어드는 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저희도 살찌는 건 순식간이지만 <laughs> 한 달에 2kg 뺐다고 좋아하지만 3일 잘 먹으면 2kg 돌아가잖아요. 똑같아요. 최대한 줄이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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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애들 치마를 입은 창을 돌리는 방법이 없나요? 라고도 하시는데요. 제일 빠르게 하는 방법은요, 많은 유튜버 분들이 보여주셨을 거예요. 기부수요. 애들의 물을 쫄쫄쫄 굶깁니다. 그러면 창은 잎장에 물이 없어지면 다육이들이 지금 물이 있을 땐 이런데요. 제가 쫄쫄 굶긴 친구가 이번에 없네. 쫄쫄 굶으면 여기 입에 힘이 없어 갖고요. 잎을 요렇게 요렇게 해도 접어도 안 부러져요. 그때요. 그 시기까지 와야 돼요. 잎장을 망겨갖고 이게 접어도 안 부러진다. 그럼 여기서부터 치마를 입은 단계가 보일 거예요. 요 친구 좀 벌어졌다. 자, 여기까지 마음에 든다. 그럼 여기서 스타트예요. 제일 끝장에서 감는 거예요. 사이사이 충분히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요런 식으로 계속 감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두 번 정도 돌리고 그 밑창 또 내려가서 두 번 돌리고 해서 꼭꼭 여미는 거예요. 요런 스타일까지 되도록 여기서 휴지를 넣어서 잡아 당겨 올리세요. 그 상태로 한 3, 4일 두셨다가 물을 주세요. 그러면 감겨 있는 상태에서 물이 들어가면 이 상태로 땡땡해져 버려요. 그럼 휴지는 푸시면 돼요. 휴지까지 뺑뺑해져 버려서 휴지가 안 빠져요. 그러면 굶기세요. <laughs> 대신 바람이 잘 통하는 데 두셔야 돼요. 여기 또 주라 그랬다고 물 주라 그랬다고 저면 관수 하시지 말고 이 밑으로 충분히 물을 둘려 주시는 게 저는 조금 더 추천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땡땡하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방법은 아까 전에 다이어트 했던 방법과 똑같은 걸로. 식물은 광합성 면적이 굉장히 넓히고 싶어 해요. 그래서 요렇게 있다가 이렇게 만들고 싶어 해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있으면 햇볕이 받는 면적이 요 정도밖에 안 돼요. 햇볕이 들어오면. 근데 이렇게 되면 이만큼 받을 수 있어요. 이만큼. 여기는 요만큼. 별로 안 받는데 이러면 자기가 살아가는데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그런데 왜 이게 정상이에요 라고 물어보시면요, 요 친구도 사는 환경이 굉장히 혹독한 환경이에요. 땅은 요 친구들은 살아가는데 저희가 흔히 아는 식물들, 잡초 말고 고추나 가지, 호박 요런 거 꼽으면 다 죽어요. 그리고 물이 부족하고요. 햇볕이 어마어마하게 잘 들어요. 이 친구 사는 데는 큰 나무가 없어요. 그래서 볕이 딱 자리 잡으면 정말 그 하루 왼종일 받아요. 그리고 바람이 미친 듯이 불어요. 호호벌판이라서. 그러다 보니까 요런 식으로 살아가면요, 죽어요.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광합성을 할 때 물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광합성만 한다고 해서 물을 다 써버리면 죽어요. 저희 쉽게 얘기하면 힘들게 일하면 나중에 과로로 쓰러지면 만성피로 이런 거 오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잖아요. 똑같아요. 이 친구가 여기에 광합성을 한다고 잎을 넓혀가지고 물을 다 써버리면 나중에 살기 위해서 필요한 물이 없으면 죽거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최대한 물 소비를 줄이면서 살아가기 위해서 요거는 나중에 광합성 같은 거 가르쳐 드릴 때 요 원리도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요 정도만 아시고, 그래서 혹독한 환경에 살기 위해서 요런 식으로 잎을 마는 거예요. 원래 얘들도 여건이 좋으면 저렇게 벌시고 싶어 해요. 저런 식으로 탁 벌면 여기서부터 벌어들인 에너지가 만만치 않게 좋거든요. 저희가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저렇게 크고 싶어요. 그런데 요렇게 돼요. <laughs> 여기 좀 왔고요. 우리 집에 창을 가져갔는데 자꾸 자꾸 애들이 얼굴이 작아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거는 이유가 잘 기르고 있어서 그래요. 굉장히 이 친구들이 살아가기가 혹독한 환경이라서 얼굴을 조금씩 조금씩 줄이는 거예요. 살기 위해서. 여름에는 습하고 겨울엔 춥고 이러면 얼굴을 줄여갖고 대신에 굉장히 단단해집니다. 애들은 작아지지만 튼튼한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한테 맞춰서 저희 사장님하고 제가 겨울엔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여름에는 더워서 그런데 그나마 온도차가 그냥 계속 더운 거고요. 겨울에는 영하였다가 밖에 영하예요 지금. 여기 막 너무 추우면 여기 문을 못 열면 30도까지 올라가져요. 그럼 일교차가 30도씩 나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laughs> 죽을 것 같거든요. 그런 곳에서 살아가는 친구인데 그래서 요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건이 좋으면 저렇게 되고요. 집에 가서 굉장히 힘들게 키우시면 다시 자기 동네인 줄 알고 요렇게 돼요.
그래도 저희는 어느 정도 이 친구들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서 얼굴이 덜 줄이는 거고요. 집으로 가면 저희한테 사람한테 맞춰져 있는 환경 조건이면 이 친구들이 거기에 적응을 잘하면 얼굴을 줄입니다. 그리고 저희 거는 최대한 단단하게 여기서 굳혀서 지금 최대한 저희는 화분에 굳혀 가지고 뿌리를 내린 상태에서도 더 굳혀서 판매를 하는데요. 좀 못된 분들이 있어요. 요런 분들은 조금 진짜 업계에서 좀 퇴출돼야 되는데 바닥에 꼽혀 있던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을 사가지고 와서 화분에 심어버리면 급속도로 얼굴이 줄어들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 친구들은 살기 위해서 자기 몸을 줄이거든요. 그런 거를 대품이라고 비싸게 팔면 정말 벌 받아요. 굳혀져 있는 상태에서 막 보시면 알아요. 좀 하신 분들은 요건 잘 굳혀졌다 아니다 아시거든요. 좀 초보분들이 많이 당하시는데 요런 상태의 애들이 우리 집에 가서 굳히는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더 튼튼하고 잘 살기 위해서 줄이는 거예요. 오늘 기억하세요. 자, <laughs> 오늘은 다육이 웃자람이 어떤 거고 잎장을 당기는 게 어떤 건지 쉽게 가르쳐 드렸어요. 요런 거는 그냥 안쪽으로 파고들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목질화가 되는 원리 이런 것도 공부하면 어려워요. 그냥 목질화는 햇볕을 많이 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만 하시고요. 키는 웃자란 거 오늘 딱 핵심 포인트. 자, 웃자란 친구 요거는 요 줄기는 저희 뼈는 자라버리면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다 웃자라버린 친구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버리시면 안 되고요. 위에 다시 요렇게 예쁘게 로제트가 형성이 되면 요 밑을 자르세요. 잘라서 말려서 다시 심고 요 부분 여기 한두 자 커팅해보고 기다려보면 예쁜이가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웃자랐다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여기는 예쁘게 만들어서 다시 내려 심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우리 줄기는 웃자란 요 부분은 사람으로 치면 뼈, 웃자라면 되돌릴 수 없고요. 잎장이 긴 거, 잎장이 늘어졌다, 이렇게 당기는 거는 혹한의 다이어트. 너무 한 번에 햇볕이 센데 보내는 게 아니라 점차적으로 햇볕이 많이 드는 곳으로 보내고 바람이 최대한 잘 드는 곳에 두고 물을 끊으면 다시 늘어났던 잎이 저희 살 빠지는 다이어트 효과로처럼 다이어트처럼 쪼쪼쪼쪼쪼쪼 줄어들지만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잎장이 늘어진 친구는 기부스로 최대한 물을 굶겨갖고 잎장을 흐늘흐늘 만들어서 휴지 기부스나, 휴지가 제일 낫더라고요. 고무줄은 좀 그렇다. 휴지로 기부스를 통해서 회복시키거나 아니면 아까 전에 두 번째 가르쳐줬던 것처럼 햇볕이 점점 잘 드는 곳에 두면서 최대한 굶겨서 다시 요렇게 자기 스스로 잎을 오므릴 수 있게. 요거는 시간이 솔직히 많이 걸려요. 잎장을 당기는 거나 펼쳐졌는 거를 자연적으로 올리는 거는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래서 치마 입은 거는 기부스를 통해서 회복이 되는데, 저거는 <laughs> 속성이에요. 기부스 속성으로 회복이 되는데, 자연적으로 하는 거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 잊지 마세요, 친구들. 요거 되게 쉽게 이번에 설명해 드렸으니까 기본적인 원리가 아, 요런 거구나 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세부적으로 얘기하고 뭐 이건 어떤 거 어떤 원리고 얘기하면 재미없어요. <laughs> 공부는 재미없어. 요런 식으로 쉽게 비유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조금 다이어트 시키시면 돼요. 웃자란 것도 쉽게 포기하시면 안 돼요. 웃자란 것도 이런 식으로 해요. 얼굴 건질 수 있으니까 건지고 난 다음에 포기하시든 말든 하시고요. 절대 미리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냉해랑 동해 같은 경우에도 <laughs> 이건 동해 입은 걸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아 진짜 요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임의로 죽이기가 조금 그래요. 에이, 뭐 어쩔 수 없다. 잎을, 동해는 잎을 한두 장 제가 <laughs> 떼가지고 동해를 입혀보겠습니다. 그럼 되겠다. 줄기는 보여드릴 수가 줄기까지 떨어진 거라 구해볼까? 그것도 제가 <laughs> 한번 찾아서 만들어 볼게요. 요런 식으로 최대한 <clears throat> 제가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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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설명해 드릴게요. 어렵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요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내일은 <laughs> 짜잔! 요 예고편 허락 맡았거든요. 제가 여기서 국민이 중에서 기르면 예뻐지는 애들, 그런 친구들, 가격이 저렴하고 예쁜 친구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어요. 요런 친구는 가격이 안 비싸고 또 예뻐요. 여기도 있네요. 흑장미. <laughs> 요런 거. 그리고 제가 항상 예쁘다 했는 이렇게 말이야지. 예쁘죠? 뭐 4,000원짜리인데 엄청 예뻐요. 기르면. 고 요런 거. 예고편으로 요 기르면 천천히라도 기르면 예뻐지는 친구 안 비싼 거, 그거 또 한번 실물 굳혀져 있는 거 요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게 여러 개 쌓이거나 오셔서 매장에서 물어보시는 거 여러 개 있으면 그거 지금처럼 쉽게 쉽게 만들려니까 시간이 조금 걸려요. 이렇게 쉽게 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 오늘은 영상이 짧아서 좋네요. <laughs> 네, 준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어떻게 설명해 드릴지 너무 어려워가지고 일단 기본적인 비유니까 세부적인 정보는 아니에요. 그렇게 안에까지 얘기드리면 재미없어서 최대한 쉽게 비유해 드린 거예요. 잊지 마세요. 쉽게 다육이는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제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이만 일하러 갑니다.